오늘도 마왕 찾으러 가보자.
어서.
스킵! 자, 4층으로 바로 올라가 보자고. 어서오세요. 이곳은 평화지역 쉼터입니다. 쉼터? 먹고 즐기고 싸고 뭐 어쩌고 다 하고 쉬다 가시면 됩니다. 뭘 쉬어? 그냥 바로 4층 가자.
아, 쉬었다 하자.
아니, 몇 달 동안 겨우 3층 올라가고 뭘 쉬어?
전생에 개는 거 어떻게 나 쉬고 싶어?
그럼 좀만 쉬었다 가자. 쉬시면서 공연도 보는 건 어떠실까요? 공연? 끼발산, 낭화와사, 키드까득이 합동 공연하는 쇼쇼쇼. 저번에 너가 말한 거 아니야? 왜 공주성에서도 해?
그만큼 대대적인 공연이란 거지.
아하! 9월 6일부터 9월 7일까지 하는 공연으로 인터파크 티켓과 티켓 링크에서 구매할 수 있습니다. 알아! 대구 어리선 꾀꼬리 극장이라며! 거기다가 특별 이벤트도 있습니다. 알아! 공연 보러 온 사람 중 당첨자를 뽑아서 캐릭터 이름 만들어준다며! 맞습니다. 그럼 즐겨주세요. 그래, 쉼터에서 쉬다 가자.
아유, 좋다.
이제 가자.
아유, 좀만 더 쉬자.
왜 이래? 뭐야, 여기가 4층이었어? 빨리 올라가자.
아, 쉴 거야.
빨리 올라가자고!
아, 쇼쇼 좀 보고 가자.
그건 봐야지. 보고 가자.